나 사진 찍고 싶어요. 사진, 사진, 사진. 네. 우리 사진 찍고 빠이빠이 합시다. 콜! 오케이! 저 위에서 찍어주세요. 신나가지고 사진 찍는 걸 깜빡했네. 자, 김치! 와우! 하우도 흔들어, 하우도! 하우도, come on! 하우, come on!
박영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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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영탁!
고마워요! 안녕! 우리 내일도 봐요! 조심히 들어가세요! 나 사진 찍고 싶어요. 사진, 사진, 사진. 네. 우리 사진 찍고 빠이빠이 합시다. 콜! 오케이! 저 위에서 찍어주세요. 신나가지고 사진 찍는 걸 깜빡했네. 자, 김치!
멋있다.
와우! 하우도 흔들어, 하우도! 하우도, come on! 하우, come on!
박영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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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영탁!
고마워요! 안녕! 우리 내일도 봐요! 조심히 들어가세요!